안녕 여러분, 플라아빠입니다. 오늘은 분파행이고요. 서현역 인근에서 분파행이 시작되는 거라 예, 시작하기 전에 짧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게 예전에 일 회 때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어졌어요. 이쪽을 쫙 텄거든요. 그래갖고 업체들이 열여섯 개 업체가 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넓다고요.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은 요렇게, 아니 이걸 들고 왔어. 이 무거운 걸 들고 왔어. 이렇게 크다고요, 행사장이. 굉장히 넓어졌죠. 어. 아직 오픈 전이라서 준비를 열심히들 하고 계십니다. 어, 오늘 오픈런에 패스보스에 이렇게 다양한 은신처들 오픈런에 증정이 되고, 어, 개체 입양하면은 어느 부스에서 입양하시든 간에 뭐 슈퍼푸드랑 뭐 두레패드랑 삼신의 용품이랑 뭐 이런 걸 다 주신다고 해요. 네, 입구에는 이제 코지 reptile의 용품들과 큐뚜라밀 또 따로 챙겨 오셨네요. 네, 항상 가지고 오시는 사육장 세트 있고요. 어, 이, 이거 확성기는 뭐, 왜 <laughs> 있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여기 내 사인회 자리거든? <laughs> 왜 확성기가 있는 거지? 그렇습니다. 네. 여기 도마뱀 자리 키캡 키링이 있는데, 키캡 키링. 어. 아니 이거 저번에 나옵쇼 때도 갖고 오셨는데 저희 또 두 개를 샀습니다. 새로운 제품이 또 나와갖고 납테일이랑 우파루파랑 패테일이랑 크레가 있거든요. 이거 크레 아잔틱이잖아. 이거 사세요 여러분. <laughs> 좋아요. 그 옆에 이제 어, 첼리 작가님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작품을 전시해 두고 계십니다. 어, 키링하고 그림하고, 어, 요거, 요거 뭐죠 요거? 헤, 핸드폰 뒤에다가 이렇게 딱 붙이는 거 있잖아.
스마트톡이요. <laughs> 스마트톡이요.
네? 아, 네네, 스마트톡이요. 아유, 아저씨라 금방 까먹어요. 네. 어, 지금, 아, 이거 손수 뜨시는 거예요, 이거?
네, 요즘 취미로 뜨개 하고 있어서.
아니, 얼굴 잠깐 나오셔도 되나요?
네.
네, 안, 아니, 이걸 직접 여기서 뜨고 계신다고요?
네.
아, 대단하십니다. 역시 작가님 대단하세요.
이렇게 됩니다.
아, 요렇게. 아, 맙소사.
내 베이지랑
귀엽습니다. <laughs> 잡으면 내 거다. <laughs> 여기 샤인크레라고 처음 뵙는데, 어, 굉장히 멋지게 준비하셨네요. 자, 여기는 원에크레님이고요. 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다 일일이 아크릴 사육장에다가 준비를 해오셨어요. <gasps> 다 릴리예요? 왜 이렇게
어, 릴리랑 프랍이요.
릴리랑 프랍이 대부분이네요.
이 층은 다 프랍이고 밑에는 릴리요.
어, 어휴.
하얀 얘로 준비해왔어요.
자, 여기는 모마녀 부스인데 아직 세팅이 다 안 됐죠? 어, 작은 vivarium하고 key ring들 준비해 오셨네요. 자, 나만없어 도마뱀 fat tail 준비해 오셨죠? Fat tail 외에도 어, 요 비어디하고 knobtail <laughs> knobtail laevis랑 pilbarensis랑 이렇게 준비를 해 오셨습니다. 어, 도자기 은신처가 있죠? 만족도가 높아요. 그 여기 굉장히 잘생긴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음, 책방의 개코입니다. 책방의 개코. 제가 인스타 아주 잘 보고 있는데 사장님이 굉장히 잘생기셨어요. 많이 놀러 오세요. Vivarium이 어우, 이런 거 하나 꼭 갖고 싶죠. 어? 어? 너 세트로 가져가고 싶어. 어.
여기도 있어요. <laughs> 나무 걸어 다니고 있어요.
어, 아. 밖에다가 이렇게 또, 아.
만져보고 싶.
만져보고 싶어요?
만져보고 싶. 손에 올려볼래요?
자, 파우나. 파우나 안동 멀리서 보셨죠? 진짜 다양하게 준비하셨습니다. 와, tictail이 있어, tictail. 어, laevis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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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색이 너무 예쁘잖아. 알비노 햇페페 쌍. 어, 그래요. Starry tokay? Starry tokay 뭐야? 아, 저 처음 봤는데요? 너무 신기한데? 아, 대단하신 분. 아, angulifer. 제가 좋아하는 angulifer. <laughs> Knobtail을 닮았는데 자세히 뜯어보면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Acanthosaura lepi라고 돼 있어요. 아, 여기 진짜 볼 거 많습니다. 아마존 dwarf 이구아나. 와, 이거, 와. Doipuka bent toe gecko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좀 글씨 읽느라고 초점이 안 맞았어. 얘는 애키 모니터겠죠? 음, 아마도 맞을 것 같습니다. 호주 목도리 도마뱀 나오고 싶어요. <laughs> Northern blue-tongue skink, Halmahera blue-tongue skink, ribbon snake, 아우 많아 많아. Red-eye armored skink. 예, 드래곤 길들이기의 주인공이었죠. 와, 미쳤네 진짜. <laughs> 개구리도 진짜 다양해요. Strawberry pacman 발색이 왜 이렇게 이쁘죠?
Fringed leaf frog. 야, 얘 진짜 좋아하는 애인데. 제가 개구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 진짜 멋있거든요. 그냥 일반 개구리하고 좀 다릅니다. 어우, 여기 볼 거 너무 많아. 종류가 다 달라, 다 달라. 어, shieldtail agama 케이알씨비가 있네요. 아, 귀여워. Gargoyle gecko baby도 있고, 얘는 아직 이름이 없어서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어, Black Knight랑 크레도 있어요. 음. 와, Solid lily 플랜티멀입니다. 할마에라 gecko다. 할마에라 gecko 여성이에요? 네네. <laughs> Angulifer, Angulifer. 아, Angulifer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얼굴이 너무 똘똘해. 어, leachianus 남양주 십이라고 합니다. 야. 어, 달마 얘 너무 이쁘다. 수컷인가 본데, 오, 마음에 드네요. 헉, 잠깐만, 달마 암컷인데, 야, 어, 달마가 많아요. 예쁜 달마가 여기 되게 많습니다. 아, 인천 송도 파충류샵 플랜티멀 카이. 여기는 식물도 많이 데려오셨어요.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죠? 어때요? 키우고 싶은 마음이 샘솟지 않으세요? 아, 이거 집 한켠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플랜티멀 뽀랩입니다. 오, 여기 뱀 예쁜 애들 되게 많아요. 아, 볼거리 진짜 다양한데요, 이번에? 지금 모든 부스를 찍을 순 없어가지고 준비 중이신 데가 많아가지고 다 일일이 찍고 있진 않은데, 오, Asian forest 전갈이 있어! Dwarf sungaze도 있다고요? 와, blue tongue 애기들 왜 이렇게 귀엽지? <laughs> Giant day gecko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가격은 행사 전용 가격이에요. 일반 분양가보다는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도. 저도 그렇거든요. 자, 선게코 늦게 오셔가지고 준비 한참 준비 중이세요. 아, 늦게 오신 건 아니에요. 저, 예, 멀리서 오셔갖고 어차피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자, 세븐디 가든도 청주에서 오셔가지고 준비하고 계세요. 어, 이런 감각적인 선풍기를 손님 쪽으로 틀어주시는 이런 센스는 뭐죠? 와, 롤링크레입니다. 보라색 바닥재가 굉장히 예쁘죠? 어, 어느 행사를 가도 이 보라색 바닥재를 까신 분이 없는데 롤링크레가 유일한 것 같아요. 어, 비주얼 초초가 나왔네요. 어머나! 그래, 어, 그래, 아저씨야. 너 아저씨 안 오구나. 어, 그래, 그래, 그래. 자꾸 오라 그러네? 우리 집 가고 싶다는 거니? <laughs> 아니, 잠깐만. 비주얼 초초가 한 마리가 아니야. 많아요. <laughs> 구경 오세요. 그리고 이제 아잔틱 전문이잖아요. 어. 저도 이번에는 아잔틱, 밀잔틱을 좀 데려오긴 했는데 여기는 대부분이 아잔틱이기 때문에 어, 많이 구경 오세요. 더블디 gecko는 허락 안 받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라이 명가죠. 아, 경쟁자야, 경쟁자. 아, 트라이가 음, 계란판으로 열심히 모래성을 쌓고 계십니다. 네.
제가 어떻게 감히.
요, 오. 어, 얘 괜찮다. 얘, 얘 이쁜 거 봐. 아니, 다 이쁜데, 어, 제가 오늘은 제 눈에 들어왔네요. 요 아이. 예. 저 크레퐁 오셨거든요. 잠깐만. 어, 뚜껑 없는 줄 알았어. 뚜껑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여기도 뭐 보통 아니죠? 오우, 너는 뭐니? 너 한 오십오 그램, 육십 그램 나가겠다, 너는? 네, 오늘 분파행 이 회를 맞이했는데 이 회에 특별히 혹시 준비하신 게 있나요?
저희 오픈런 이벤트 패스보스 은신처 선물로 드리고, 그리고 이제 입양하시면 슈퍼푸드 드리고 두레 패드 드리고, 그리고 비주류 혹시 입양하시면 코코피트나 코코어스트도 드리고.
어, 뭐예요? 어, 네. 음. 아, 바닥재를 주나요?
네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오, 그래요. 분당 서현역 인근에서 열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고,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플라아빠였습니다. 잠시 뒤에 만나요. 플빠, 빨리 와. 너만 안 왔어.